주님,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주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구하길 원합니다. 주님, 성실하게, 진실되게, 정직하게, 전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에게 진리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마음 한뜻으로 화음 선포를 할 때에 주님, 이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처자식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일거수일투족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시는 길로만 온전히 걸어가는 저희들 가족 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저희 육의 아버지가 이제 화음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천국의 계단을 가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계단을 딛고 있는 아버지를 불쌍히 여기시고 영육간에 영혼육을 강건케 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시고 주님 붙잡아 인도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외로운 자입니다. 주님 평안을 주시고 저희들 자식들 모두가 도리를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저희 남동생 여동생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소서. 무엇보다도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들 되게 하시고 진실로 진실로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지배할 수 있는 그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변개치 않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의 반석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는 무릎나무가 되게 하시고 많은 열매 맺고 주님 이 열매를 주님께 바치오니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지혜를 주십시오. 주님 전도지를 어디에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좋을지 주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지혜롭게 아깝게 버려지는 일이 없도록 주님, 주님 보살펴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마땅히 해야 할 바를 다하게 하시고 하루하루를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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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